어, 의사 역할이 처음이라 뭐 걱정을 주변에서도 많이 하더라고요. 그런 용어들, 발음도 어려울 테고 전혀 모르는 분야인데 어떻게 준비를 잘 하고 있는지 저도 걱정이 많았고요. 어, 신경과 펠로우고 교수가, 교수를 꿈꾸는 중입니다. 그래서 어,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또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지금도 많이 공부하고 있고요. 지금 저는 정말 다행히 아직 전문 용어가 많지는 않습니다.
네.
정말 다행인 것 같고 아직 한 번도 저는 수술 장면이 없어서 어, 다행으로 생각하고 <laughs> 촬영하고 있고요. 네, 선배님들이 수술 장면들 많이 촬영하시면서 그거 보면서 어, 긴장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 끔찍한 걸 잘 못 보시나 봐요.
이번 드라마를 통해서 <laughs> 아니 근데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그럼요.
네, 그래서 네, 네?
예, 예. 그러실 것 같아요.
<laughs> 네, 그래서 네, 잘 마음의 준비하고 있겠습니다.
<laughs> 네. 네. 윤현민 씨 같은 경우는 본인이 생각하는 그 현성주 캐릭터가 아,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, 아까 제가 하이라이트 영상을 딱 본 첫 느낌은 아, 진짜 의사 같다라는 느낌이 딱 들었거든요.
네. 아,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너무 영광이고요.
네.
처음에 이거를 준비를 했을 때 어, 제일 먼저 목표를 둔 건 연기를 하기 이전에 의사가 정말 의사같이 보이는가였어요. 그래서 음, 많은 부분, 연기적인 부분 말고 걸음걸이나 뭐 말투나 그런 외향적인 모습들이나 이런 부분을 어, 좀 많이 상상하고 그리고 연구했었던 것 같아요. 음, 그, 그런 작업 후에 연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뭐 연기적인 부분은 감독님과의 소통을 통해서 많이 채워나가고 있는 부분이고요. 나머지 다른 부분들은 계속 제가 지금 연구 중이고 공부하고 또 해석하고 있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기자분들의 질문도 들어보겠습니다. 네.